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2024년도 가장 대박이 나는 띠 BEST 3 한번 꼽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BEST 3.
네.
3부터 갈까요?
아, 네. 3부터 가주십시오.
저는 돼지띠로 갈게요. 띠는 성향이 딱 두 분류예요. 좀 느리신 분들과 뭔가를 막 주체적으로 하시려는 분들이 딱 두 분류거든요.
네.
근데 또 돼지의 성향이 재물을 갖고 오는 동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가만 있지 않는 동물입니다. 재물을 끌어 모으실 거다. 올해는 두 성향 다 떠나서 일어서실 거예요. 자기가 뭔가를 주체적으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아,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. 내 걸로 만드시는 한 해가 되실 거다. 이 소리가 나가요. 근데 나가시는 것도 많아요. 그래도 버는 게 있으니까 다행인 거죠.
그렇죠. 예.
작년 한 해는요, 솔직히 돼지띠 분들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올해는요, 버시는 한 해가 될 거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특히나 관재구설을 조금 조심하셔라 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BEST 2 누구일까요?
원숭이띠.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긴 떡을 제일 많이 입는 띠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람들의 덕을 많이 보는 띠라고 볼 수 있죠. 누구가 협조적으로 나를 돕는 사람들이 올해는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누구한테 이끌려 가거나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올해는 조금 어려움이 반으로 줄지 않을까 제 소견이고요. 문서운도 강하시고 긴 떡이 특히나 강하신 분들이 많아서 긴 떡 입는 띠로 잡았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근데 딱 하나, 차 사고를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입니다. 2024년도 정말 대박이 날 대망의 1위가 누구일까요?
두두두두. <laughs> 네, 1위는요, 용띠입니다. 네, 갑진년이지 않습니까?
용띠요.
또 용띠를 제가 선별을 했습니다.
네.
용이 또 가만히 있지 않겠죠. 또 승승장구하시겠죠. 금전운, 문서운, 기인운까지 아주 올해는 나르시지 않을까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근데 이분들이 사람을 조심하셔야 돼요. 뒤통수 칠 일이 있으실 그거를 조심하시고, 금전도 좋고 문서도 좋고 다 좋은데 건강만 조금 힘쓰셔라, 이 소리가 나갑니다.
네, 선생님 말씀에 힘 입어서 대박을 이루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